인간은 높이 우러러보는 대상이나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존재를 마음속에 반드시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런 존재나 대상이 없을 때 인간은 저속하고 낮은 차원으로 전락하기 쉽습니다. 정신의 비극은 고귀한 것을 고귀한 줄 알지 못하는 데에 있습니다. 종교를 갖지 못하는 사람도 종교적인 것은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종교적이란 영원하고 절대적인 것이나 존엄하고 신성한 것에 대하여 우러러보고 고개를 숙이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인간은 빵만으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정신의 기둥이 필요하고 마음의 안식처가 필요합니다. 신앙과 종교는 인생의 밝은 빛이고 강한 힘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마음속에 밝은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희망과 신념과 용기의 원천입니다.
종교의 목표는 자아의 완성과 인류의 구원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가는 종교에 따라 그 방법과 대답이 각각 다릅니다. 목표는 하나인데 길이 다를 뿐입니다. 불교는 극락정토를 말하고 기독교는 천국을 강조합니다. 천국과 극락은 어떤 세계인가? 모두 최고의 자아완성을 이루고 온 인류가 구원을 받는 행복과 자유의 나라입니다. 정토나 천국은 매일매일의 생활과 현실 속에서 창조하고 실현해야 합니다. 그것은 쉽게 이루어지는 길은 아닙니다. 그러나 결코 불가능한 경지도 아닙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는 법입니다. 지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꿈과 그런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는 생활, 그것은 아름다운 생활이요 보람 있는 일입니다.